궁금해.
뭔가 다 정품이 아닌 것 같아요. 애들이 조금 못생겼어. 아, 또 설리반. 아무래도 이 뽑기엔 저주가 걸린 것 같아요. 아, 이거 저주 걸렸어. 설리반만 나오는 저주. 혹시 오빠가 봤어?
응?
이거 저주 걸려서 안 돼. 설리반만 나온단 말이야.
응?
바로 이 녀석이야.
뭐 갖고 싶은데?
부의 문. 설리반만 안 나오면 돼.
이거?
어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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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헐.
부의 문 나왔는데?
저주는 나한테만 있나 봐.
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요거 같아. 여기 그 화장품 담아서 리폼할 수 있는 그거 같은데.
상품이 나왔습니다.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리바이 해줘. 귀여워.
아, 왜 또 랜덤 가챠해. 이거 하지 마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스파이 패밀리인데?
어, 스파이 패밀리다.
게다가 아니한데?
헐. 잘했어.
스타트
이상한 거 나오면 바로 받아.
괜찮아.
상품이 나왔습니다.
이게 뭐야?
뭔 햄스터.
<laughs> 햄스터 스티커북? 나 이거 있는데?
몰라, 그건 안 했어.
43번.
아, 이거 뭐야 이거 씨.
뭐지? 어.
저분 이거 하나 아닌가?
또 랜덤.
뭐야 이거?
이런 거 약간 이제 약간
이걸로 할게. 감사합니다.
이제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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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6점 2호점 있겠다. 2호점 2호점.
이상해 조금.
좀
아래에 볼록볼록한 거 있어. 아, 껌이구나.
여기 있잖아.
아, 요루.
그립한 거. 근데 인형이 더 낫지 않아?
요루 버전.
인형은 왜냐하면 나대나대 할 수 있잖아. 나대나대.
어, 아니야, 또 있다.
하나 더?
벌레.
에?
잘 뽑았네.
나도 하나 살까?
두 개 남았어. 참.
왜? 아,
무잔 나왔어? 아, 뭐야. 이게 되지. 제니츠랑 사형.
응. 어?
응?
기유. 기유야.
원래
네. 네.
오늘의 결론은 일본을 가자입니다. 제가 뽑아온 것들을 가챠깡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귀멸의 칼날 가챠, 기유가 나왔어요. 전 기유가 최애랍니다. 귀멸의 칼날 가챠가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이것도 그냥 박스에서 뽑는 가챠였는데 금방 팔렸던 것 같아요. 기유. 이거는 프리큐어 같은데 요런 거에 섀도우나 블러셔 아니면 립 같은 거를 담아서 커스텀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뽑아봤는데 요게 나왔어요. 요렇게 담아서 쓴대요. 거울도 있어가지고. 그 다음은 이건 슬픈 얘기가 있는데 제가 일하는 곳에도 가챠샵이 있어요. 거기서 이 부에몬을 뽑고 싶어서 엄청 많이 도전을 했었는데 계속 설리반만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설리반이 나왔다. 지금 설리반만 몇 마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
그다음 이것도 아까 프리큐어의 꼬마 마법사 레미 버전. 아우. 요거는 귀여운 것들이 엄청 많았었어요. 근데 제가 뽑은 건 요것도 괜찮죠? 너무 귀여워. 열어볼게요. 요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꼬마 마법사 레미. 얘도 거울이 있고 안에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프리큐어랑 비교해보면 근데 둘 다 귀여운데요? 박스에서 뽑는 가챠였는데 오빠 하나, 저 하나 이렇게 했었고, 아까 기우가 오빠가 뽑은 거였고 제가 뽑은 건 사형. 그러게 설계가 돼가지고 아주 그냥. 요거는 얘는 랜덤 피규어에서 뽑은 건데 이것도 오빠가 뽑았어요. 어떻게 또 스파이 패밀리가 나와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아냐가 나왔습니다. 제가 아크릴 스탠드 굿즈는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나왔으니까. 응? 아냐입니다. 바로 이거예요. 제가 뽑고 싶었던 게 이 부의 문이었는데 제가 뽑으면 설리반만 나오나봐요. 이거입니다. 부의 문. 부의 문. 이거예요. 그래서 설리반을 문에다가 걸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문이 움직이잖아요. 붕. 그래서 타고 다니는 거예요. 붕. 그리고 얘도 랜덤 가챠에서 뽑은 건데 사실 안 뽑으려고 그랬는데 스파이 패밀리가 나와버려서 혹시나 스파이 패밀리가 나오나 하는 마음에 뽑아봤습니다. 근데 근데 이상한 망충한 햄스터가 들었더라고요. 뽑았던 미니 스티커북? 그거에 이게 있는데 이번에는 햄스터예요. 뭐라고 쓴 거야? 북부와 닌자가 나이스키? 난 닌자가 좋다? 그리고 퀄리티는 얘가 자꾸 흘러내리네요. 뭐야, 스티커북 맞네요. 근데 이게 스티커가 요거밖에 없다. 함함스타 스티커북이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스파이패밀리가 할인 행사 같은 걸 하더라고요. 60% 할인이라 그래서 한번 그냥 사봤습니다. 이거는 그냥 요런 카드가 든 것 같아요. 열어보면 짠! 아니야, 아니야 보죠. 데미안 나왔고요. 아냐입니다. 뭐 스티커는 아닌 것 같고 그냥 폴라로이드 느낌의 사진인가 봐요. 이거는 제 벽에다가 붙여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도. 얘는 홀로그램 스티커인 것 같아요. 홀로그램 스티커. 사실 뭐 어디다 쓸 것 같진 않은데 너무 귀여워. 아니야. 로이드 보조는 필요 없는데. 귀여운 아냐. 그리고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. 어떡해! 가족사진! 이 가족사진. 포조 가족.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거는 스탬프인 것 같은데 이렇게 도장이 찍히나봐요. 과연 뭐가 나왔을지? 18종류가 있다고 하고, 오, 맞네요. 아, 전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요. 와크와크.
장에 보니까 요렇게 포저랑 로이드 포저까지 있었는데 짜자잔, 아냐가 나왔어요. 찍어볼까요? 어디? 오! 오! 아, 근데 잉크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? 좀 무서운데요? 다시 살짝, 다시 살짝, 살짝 찍어야 이렇게. 이번에는 그냥 가챠는 별로 안 하고 요런 그냥 샵에서 샀던 이런 랜덤깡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랜덤깡 성공!